네, 11번 좀 잘 안 되실 텐데요. 순서를 좀 잘 보면 되는데 그냥 첫 번째 풀이는 그냥 얘가 등비수열 이룬다 그랬으니까 AK의 제곱이 A2A 3K-1이면 되잖아. 그럼 얘는 A 더하기 K 빼기 1 D의 제곱, A 더하기 D, A 더하기 3K 빼기 2D 이렇게 되거든. 그럼 이거 그냥 계산을 하면 돼. 계산하되 A제곱은 어차피 날아갈 거고 여기서 2의 K 빼기 1 AD 요런 항이 하나 나오고 그다음에 여기서도 그런 항이 나올 거야. 그러니까 이거 더하기 k-1의 제곱 d제곱 요런 항이 나오고 그다음에 우변도 그런 항이 나오겠지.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AD로 끌어내면 그냥 이거 더하기 1이니까 3k-1 더하기 그다음에 이제 d제곱항이 나오는 게 3k 빼기 2의 d의 제곱 요런 항이 나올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거랑 저쪽이랑 모아서 정리하고 이거랑 이쪽이랑 모아 정리를 하고 나면 d의 k제곱 마이너스 5k 더하기 3이 a의 k 더하기 1 요 정도로 정리가 될 거란 말이야. 근데 문제에서 a가 d보다 작다 그랬잖아. 그치? 근데 여기서 이제 a가 누구냐면 k 플러스 1분의 d에 k제곱 빼기 5k 더하기 3이니까. 그러니까 결국 얘가 d보다 작으면 되잖아. 그럼 dd 날라가면서 k제곱 마이너스 5k 더하기 3이 k 플러스 1이다. 요 부등식을 풀고 나면 k로 가능한 값이 3, 4, 5가 나와요. 자연수 k가. 그러면 3, 4, 5를 그냥 하나씩 다 확인을 좀 해보면 되는데 확인하는 방법 중에 뭐 이런 게 있는 거지. 그러니까 그냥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. 하나씩. 그 다음에 이제 사실 뭘 또 곁들일 수가 있냐면 요 조건에서 사실 D가 처음부터 나오거든. 왜 그러냐면 이게 A라는 값은 어쨌든 자연수니까 1과 D 사이여야 되는데 그러면 16이라는 거는 A 플러스 15D가 되니까 1 플러스 15D에서 15D 더하면 16D 이렇게 되잖아. 그러면 이걸로 가능한 자연수 D가 6밖에 안 나와. 확인을 해보시면. 그러니까 왜냐면 7 넣어보면 15 곱하기 7을 하면 7, 5, 35, 7, 1은 7, 105니까 7은 이미 얘가 100보다 커지니까 안 되고. 그러니까 6 말고는 답이 없다 이거지. 5는 또 왜 안 되냐면 <clears throat> 얘가 이제 5는 안 되고. 확인 계산해봐. 그러니까 해줄게 내가. 16에다 5 곱하면 5, 6에 30, 80. 얘가 80밖에 안 되니까 모자라잖아. 그러니까 가능한 D가 6밖에 없다고. 그러면 뭐 그냥 끝이지. D가 6인 것까지 알아냈으니까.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하는 게 첫 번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어, 두 번째는 그러니까 이거 계산을 하면 되고 뭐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는데 그 고2 교육청 문제 중에 비슷한 문제가 하나 더 있는데 어떤 생각을 할 거냐면 A2하고 AK하고 A의 3K-1이 있고 D가 6인 건 미리 찾아놨다고 치자. 자, 그런 다음에 내가 1로 갈 때 어떤 곱하기 R을 할 거고 곱하기 R을 할 거잖아. 근데 이렇게 되면 AK 빼기 A2, A의 3K 빼기 1 빼기 AK 1로 구할 때도 곱하기 R을 하면 돼. 음, 잘 생각해봐. 이거 당연한 얘기야. 왜냐면 AK가 얘가 될, 저번 시간에 얘기한 거 이런 거잖아. AN 플러스 1 빼기 AN도 여전히 등비수열이다. 그 논리를 써도 되고 그냥 적당히 봐도 여기다 R 곱하면 얘가 되는 게 맞고 여기다 R 곱하면 얘가 되는 게 맞으니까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가 알 수 있는 게 요게 뭐가 되냐면 K-2이지. 이게 뭐가 되냐면 2K-1D지. 이게 R이라고. 그러니까 R이 얼마냐면 K-2분의 2K-1인 건데 얘가 결국 K-2분의 2의 K-2로 쪼갠 다음에 그러니까 마이너스 4가 되니까 마이너스 1이 되려면 플러스 3 해주면 되잖아. 그러니까 2 더하기 K 빼기 2분의 3 이게 R이다 이거지. 자, 그러면 이제 A2, AK, A의 3K-1로 갈 때마다 곱하기 2 더하기 K-2분의 3, 2 더하기 K-2분의 3을 하면 된다라는 건데 이런 다음에 자연수 조건이니까 그냥 K에다가 3부터 내가 확인을 좀 해볼 건데 3 넣어보면 이게 A2고 A3이고 이게 A의 8이 되는데 K가 3이 되면 이게 얼마가 되냐면 3 나오면은 5지. 그러니까 곱하기 5 곱하기 5를 해야 돼. 근데 이건 말이 안 되지. 왜냐면 1로 갈 때 플러스 6을 해야 되는데 곱하기 5를 한다? 이런 숫자는 존재하지 않아. 3일 땐 당연히 안 된다는 거 알 수 있고 4가 되면 이게 A2고 A4가 되고 4가 되면 4, 3, 12 마이너스 1이니까 11 이렇게 되잖아. 근데 그럼 1로 갈 때 얼마를 곱했냐면 어, 2 더하기 2분의 3이 되겠지. 자, 근데 생각을 해봐. 그럼 여기가 2 더하기 2분의 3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야. 자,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 숫자를 곱해서 이걸 두 번 곱해서 얘가 여전히 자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얘가 2를 두 개 이상 가져야 돼. 그럼 제일 작은 2를 두 개 이상 가진 숫자는 4지. 제일 작은 게. 그 다음은 12지. 아니지. 그 다음에 8이지. 이런 값들이어야 된다고. 근데 4일 순 없지. 그, 감사합니다.
어, 저 이거 1초면, 30초면 다 찍습니다. 네. 그래서 그렇게 확인을 해보면 얘도 안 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어. 그래서 K가 5일 땐 다시 성립한다라는 걸 알 수 있다 이거지. 음. 그러니까 이런 식의 느낌으로 문제를 풀어나가도 괜찮습니다. 답은 여러분이 마지막까지 내보시면 될 것 같고.